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그 리플 XRP가 진짜로 급등할 만한 그런 상황들이 발생했어요. 그런 상황들이 발생했는데 사람들이 이제 그것을 이제 눈치채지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동안 하도 뭐 그 리플뿐만이 아니죠. 모든 암호화폐고 뭐 주식이고 마찬가지예요. 뭐 기대하는 대로, 대중들이 다 기대하는 대로 바로바로 나오지 않죠. 종목의 상승이나 급등이나 또는 폭등이요. 대중들이 다 기대하는 대로 나와버리면 돈을 버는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것은 승자 소수의 법칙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어떤 불안감도 없이 아, 다 오를 것이다 하고 들고 있는 상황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렇다면 누군가가 그것을 무슨 뭐 카메라로 지켜보면서 그걸 컨트롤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뭐 세력들이 전체적으로 뭐 그 코인이나 주식에서 어떤 영향력을 분명히 행사하는 것은 맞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상승을 기대하고 다 기다리고 있으면 오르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누군가가 팔아야 그 파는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상승을 할 때, 코인이든 주식이든 가격이 조금 상승을 할 때 파는 사람들이 또 새로운 매수세가 돼서 그 종목을 사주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새로운 매수자들이 이제 주식이나 코인을 사기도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역부족이죠. 누가 또 사줘야 되냐면 팔고 떨어져 나갔던 사람들이 다급한 마음으로 또 뒤따라서 따라 붙어야 그 종목이 크게 올라요. 모든 종목들이 오를 때 다 그렇게 올라요. 암호화폐든 뭐 주식이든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승자 소수의 법칙이라는 것은 정확한 진리이죠. 자, 그러면 말이죠. 그런 그 리플이 조만간 이제 크게 급등할 그런 이슈와 소식은 무엇이며 또 리플의 상황과 또 시장의 상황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리플 곰세력 장악력 잃고 가격 회복 470달러 도달 가능성 주장도, 이런 제목으로 이제 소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곰 세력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저 그 bear market, bull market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야, 베어가 곰이죠. 그러니까 이제 곰 세력이라는 얘기는 이제 시장의 하락에 주안점을 두는 그런 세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세장, 또 시장 하락에 베팅하는 세력들, 시장이 하락할 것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 또 뭐 시장이 하락하는 상황은 또 이제 베어 마켓이라고 또 부르죠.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제 bull market은 강세장을 얘기하는 것이죠. 강세장에 투자하는 사람들, 뭐 강세장의 시장 상황, 뭐 그런 건데요. 지금 이렇게 이제 하락에 베팅하는 세력들이 힘을 잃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리플이 이제 가격을 회복해 나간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리플이 470달러도 도달할 수 있다. 뭐 이런 주장이 나왔다고 그래요. 470달러면 여러분 얼마입니까? 뭐 1300원 잡으면 저 한국 돈으로 60만 원이 넘죠. 자, 이렇게 이제 파격적인 이제 그 가격에 도달할 것이다 이제 주장하는 근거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근거가 있죠. 한번 보시겠어요? 자, 그 근거를 보시면 암호화폐 혁신기업 디파이 테크놀로지스가 계열사인 벨러의 리플 상장 지수상품, 그러니까 이제 ETP 출시를 예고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동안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라든지 뭐 이더리움 현물 ETF라든지 뭐 그런 얘기 많이 오갔죠. 지금 신청해놓고 있는 상태예요. 아직 승인은 다 나지 않았지만 뭐 비트코인이든 이더리움이든 뭐 현물 ETF가 이제 승인이 되게 되면 이제 큰 호재가 되죠. 근데 이제 이게 리플 같은 경우에는 비록 이제 현물 ETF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이제 ETP 이런 것들이 이제 출시되면서 이제 저변을 넓혀 나가겠죠. 파생상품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면 이제 리플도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뒤를 따라서 또 어느 순간에 이제 현물 ETF를 또 SEC에 신청하고 또 승인을 받고 하는 그런 순간들이 오게 될 거라고 봐요. 지금 세계 최대 자산운용업체 이제 블랙록은 리플에 굉장히 이제 우호적이죠. 블랙록에서는 이제 리플의 그 자산을 토큰화, 자산 토큰화 개념에 블랙록에서 이제 굉장히 우호적이고 리플의 방식을 지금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근에 이제 블랙록이 리플의 그 현물 ETF를 신청했다는 가짜 뉴스가 있었죠. 그 이제 가짜 뉴스가 돼서 이제 불발이 되긴 됐지만 제가 보기에는 머지않아 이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업체 블랙록이 일본으로 이제 리플 현물 ETF를 SEC에 이제 신청을 할 것이라고 저는 봐요. 아마 그럴 시간이 머지 않았다고 저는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맨 밑에를 보시면 그 벨러라는 회사가 이제 그 리플 상장 지수 상품인 ETP를 유럽 시장에 이제 출시한다라는 소식이 있은 후에 23일 현지 시각 익명의 고래 세력의 지갑에서 가상자산 거래소 비트스탬프와 빗소로 XRP 토큰 총 4,380만 개가 이체된 흐름이 관측됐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호재에 발빠르게 이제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 암호화폐 인플루언서 크립토불이라는 사람이 리플의 강세를 확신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보시면 이제 그 사람은 이제 또 이렇게 말했대요. 그는 X, 그러니까 구 트위터를 통해 리플의 과거 강세 돌파 시세 차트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리플이 4.2달러와 7.2달러를 돌파한 뒤에 최대 47,000% 상승한 470달러까지 도달할 수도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47,000%면 이제 공 두 개를 없애야죠. 그러니까 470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한 60만 원이 넘는다는 얘기죠. 거기까지 간다, 뭐 이렇게 주장을 했대요. 아니, 저는 그 리플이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뭐 사람들은 뭐 470배 하면은 뭐 허무맹랑한 얘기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앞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리플이 지금 수년 동안 이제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었죠. 리플 소송건으로요. 2000년도부터 지금 2023년, 그러니까 딱 3년 동안, 만 3년 동안 그랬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리플의 모든 먹구름들이 지금 거의 다 걷혀가고 있죠. 조만간 이제 합의 발표도 나올 타임이 다가오고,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에 불시에 리플이 이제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방금 전에 이제 이 사람이 말한 470달러까지 도달하지 못할 이유도 없다라는 거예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말이죠. 한번 상승을 하면요, 전혀 예상 못하게 이제 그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그러죠. 자, 그 다음 소식을 보시면, 자, 이것은 이제 어제 나왔던 그 기사인데요. 어제는 제가 이제 할 말들이 있어가지고 이것을 일부러 말씀을 안 드렸어요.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분석 XRP 일봉 차트에서 cup and handle 패턴 포착, 목표가 1.88달러. 1.88달러면은 그 한 2,400원, 500원 하는 가격이에요. 근데 뭐 cup and handle 패턴이 포착됐다 뭐 어쨌다 하는데, 뭐 여러분들 이게 뭐 cup and handle이라는 게 뭔가 모르시는 분들 많죠. 다 만들어낸 말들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이 다 뭐 이렇게 저렇게 그냥 뭐 cup and handle, <laughs> 컵과 그 컵 손잡이 그 말이죠. 그런 패턴이 이제 포착됐다 그러는데 한번 우리 보도록 하죠. 워치그룹에 따르면 익명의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다크 디펜더가 리플의 일봉 차트에서 cup and handle 강세 패턴이 포착됐으며 기술적으로 1.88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내다봤다고 그래요. 그래놓고 이제 맨 밑에 보시면 그 노란 줄 보세요. 뭐 기술적으로 뭐 2024년에 XRP는 1달러 선을 회복할 수 있으며 그랬어요. 조만간 이제 50% 이상의 랠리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고 그래요. 그 2024년이면 내년인데 내년 한 해 동안 리플 XRP가 1달러 선, 그러니까 1,300원을 회복할 수도 있으면 이게 뭐 좋은 겁니까? 지금 1,300원 뭐 가려고 지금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자, 리플은 말이죠. 지금 그 과거에도 그러니까 소송이 진행 중일 때, 소송의 결과가 어찌 될지 전혀 불투명할 때, 뭐 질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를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안개 낀 상황에서도 리플이 얼마까지 갔습니까? 2,500원 근처까지 갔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소송 전에는 5,000원 가까이 갔었죠. 그리고 소송 이후에 2,500원 근처까지 갔는데 지금 뭐 소송 문제가 이제 다 풀려가고 지금 뭐 SEC와 리플 간의 합의 무드가 이제 잘 무르익어 가고 리플의 모든 안개가 거의 다 걷혀가는 이런 상황에 지금 내년에 뭐 리플이 뭐 2,400원, 500원 간다라는 게 뭐 그게 이제 무슨 뭐 기쁜 얘기는 아니죠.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은 말이죠, 어떤 분석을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뭐 익명의 암호화폐 애널리스트라고 하는데 무슨 뭐 cup and handle이라는 것도 그렇고 뭐 cup and handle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다 사람이 만들어낸 말이고 이 차트라는 것은 다 후행성이에요, 여러분. 차트가 이미 만들어지고 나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차트를 너무나 그 맹신하면 안 돼요. 차트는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그런 차트들이 있죠. 제가 꼭 필요할 때는 이제 차트를 보여드려요. 그런 것들은 신뢰성이 있어요. 전반적인 이제 시장 분위기와 아울러서 이렇게 가는 모양의 이제 차트들, 제가 보여드리는 이제 차트들이 그런 것들이죠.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은 지금 시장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거예요. 리플의 과거 이력도 고려하지 않았고요. 그냥 무슨 목표가 뭐 2,400원 정도, 2,500원 정도. 그게 이제 전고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보고 무슨 뭐 내년에 뭐 1.88달러, 2,400원, 500원 간다. 이런 것도 이제 전혀 신빙성이 없는 얘기들이에요. 제가 왜 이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냐면 여러분께서 이제 혹시라도 이런 기사를 접하고 이제 리플이 별 비전이 없는 거 아니냐, 혹시라도 이렇게 생각할까 봐서 지금 제가 이제 이걸 일부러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뭐 이 사람 저 사람 뭐 어쩌고 어쨌다 어쨌다 하는 얘기들이요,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얘기들이 그게 다 믿을 수 있는 얘기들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이제 예측을 하려면 풍부한 경험이 필요해요.
투자의 풍부한 경험들, 많은 경험들, 그리고 시장 상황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눈, 그런 것들이 어떻게 생깁니까? 오랜 세월의 경험이 있을수록 그런 것을 볼 줄 알게 되죠. 근데 지금 뭐 내년 한 해 동안 내내 뭐 1.88달러, 2,400원, 500원 간다라는 얘기는 전혀 뭐 어떤 뭐 그 여러분께서 이제 참고할 만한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뭐 이 사람이 말한 차트는 이거예요. 보시면 자, 이게 이제 왼쪽에 보시면 이제 커피컵 이렇게 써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컵 모양으로 이렇게 쫙 그림이 생겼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또 하얀 글씨로 핸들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이제 cup and handle이래요. 그렇게 돼서 이제 아래로 포물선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돼서 거기서부터 이제 상승을 해가지고 무슨 뭐 내년 한 해 동안에 1.88달러, 2,400원, 2,500원 간다 뭐 그런 얘기인데, 여러분 이거 전혀 참고해서는 안 될 그런 내용이에요. 리플에 투자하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말이죠. 지금 원하는 대로 이제 가격이 오르지 않으니까 뭐 리플뿐만이 아니에요. 뭐 다른 코인들도 뭐 다 기대하고 있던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막 빨리빨리 가격이 올라주지 않으면 당황하고 뭐 답답해하고 하면서 뭐 잠시 매도했다가 온다고 팔고 또 딴 데 가서 하다가 이제 오르면 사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것은 착각 중에 착각이죠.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뭐 잠시 이제 매도하고 왔는데 뭐 다시 또 오르면 사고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코인이나 주식이 굴러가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왜냐면 이제 그 좀 잠시 매도를 하고 있는데 오르잖아요. 그러면 아이고 이제 이때 사면 되겠다 하고서나 바로 안 사요. 사람들이 조마조마하다가 이제 조금만 떨어지면 사야지 이런 마음들을 다 갖기 때문이죠. 그러면 또 바로 안 내려요. 좀 더 올라. 팍팍 오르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 더욱더 불안해서 이제 미적미적가지고 어떻게 하면 될까 하고 이제 불안해하죠. 그 틈에 한 번 더 올라요. 그럼 이제 노심초사 하다가 이제 괜히 팔고 뭐 매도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따라 붙으려고 하는 순간에 더 확 오르면 이제 거기서 확 따라 붙어 버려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높은 가격에 사는 것이죠. 그러면 거기서 따라 붙었어도 바로 올라주면 좋은데 안 오른다는 얘기죠. 또 이번에는 또 거기서 이제 또 하락을 하든지 횡보를 하든지 지루하게 만들어요. 또 며칠이고 그리고 이제 더 하락을 해버리고 뭐 올랐던 거에서 이제 꽤 하락을 또 하고 그래요. 그러면 거기서 또 이제 실망해가지고 이제 노심초사 불안하고 막 해가지고 또 기다리다 못해서 또 팔고 나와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또 오르죠. 그래서 이제 계속 이렇게 엇박자를 두다가 오히려 이제 그냥 처음부터 계속 가지고 있느니만 또 한참 못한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하는 거예요. 다 그렇게 투자를 하다가 돈을 못 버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리플 XRP가 이제 크게 오를 만한 그런 신호들을 말씀드리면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리플이 지금 횡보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지겹도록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리플의 소송은 지금 합의 무드가 무르익어가고 있고 조만간 이제 합의 발표 움직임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얼마 전에 말씀드렸듯이 SEC와 미국 정부가 지금 중국 관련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퇴출시켰죠. 미국에서는 퇴출됐어요. 그리고 그 CEO도 퇴출이 됐죠. 자, 이런 상황들이 리플에게는 이제 엄청나게 유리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제 모든 먹구름이 걷혔어요. 엊그제 제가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못 보신 분들은 그 강의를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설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리플은 지금 말이죠, 일사천리로 지금 모든 문제들이 그동안 이제 리플의 가격 상승을 막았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지금 그 먹구름이 다 걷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제 이런 그 전반적인 상황을 정확히 인식을 하지 못하고 그저 뭐 리플이 지금 제대로 상승을 하지 못하고 헤매는 것 같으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떨어져 나갔어요. 손바뀜이 엄청나게 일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바로 이런 상황이야말로 리플의 급등 신호라는 거예요. 지금 리플이 지금 들썩들썩 하고 있는 거예요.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급등이란 말이죠. 누군가가 예측할 수 있을 때 나오지 않아요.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마찬가지예요. 누군가가 예측할 수 있을 때 나오면은 급등을 하겠습니까? 모두가 다 그것을 들고 있을 텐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급등 신호는 말이죠. 지금 리플의 급등 신호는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리플의 상황은 여러 가지 일사천리로 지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인데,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지금 좋아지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많은 리플 투자자들이 이 상황을 견디지 못해가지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나가고 손바뀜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급등 신호예요. 왜 급등 신호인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떨어져 나간 사람들, 가지고 있다가 떨어져 나간 사람들이 이제 리플이 만약에 이제 급등을 시작해가지고 조금 오르면 그들이 다시금 쫓아와서 붙어요. 가격이 어느 정도 상당히 오른 타임에 그들이 이제 그 견디지 못하고 그 FOMO 증후군이라고 그러죠. 남들 다 돈 버는데 그래도 내가 한때 가지고 있었던 종목인데 이렇게 오르는데 내가 지금이라도 더 비싼 가격을 주고라도 따라붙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요. 그게 바로 이제 급등에 급등을 만들어낸다는 얘기예요. 그냥 새로운 매수세만으로는 그런 급등과 폭등이 안 나오죠. 다 떨어져 나가야 그 떨어져 나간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살을 붙여주는 거예요. 더 비싸게 사면서 살을 붙여줘서 그래서 이제 급등과 폭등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바로 이 부분을 주의 깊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전에도 여러분에게 이제 여러 번 보여드렸던 이 차트를 잘 참고하세요. 앞으로 이제 리플이 이제 상승 추세로 나아갈 것이고, 또 과거에 이제 리플이 보여줬던 불과 23일 만에 18배를 갔던 그런 모습들도 이제 나올 때가 됐어요. 자, 차트를 잘 참고하시면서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리플은 앞으로 이제 여러분께서 한 번도 못 봤던 그런 가격을 향해서 줄기차게 이제 나아갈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